이제 이걸 주문해야 해. 자, 하이파이브. 오, 여기 택배가 왔어. 만세, 물품이 왔어. 안녕하세요. 여기로 들어와 주세요. 여기로요. 감사해요. 오, 그래. 이걸 한번 볼까? 우리에게 필요한 거야. 무슨 일이야? 준비됐어? 가보자. 나한테 어울리지? 어떻게 하는 거야? 쉬울 것 같아. 우와, 너무 힘들어. 자, 조심히. 어떻게든 끌고 있어. 괜찮아 보여. 이제 나사로 고정해야 해. 자, 여기가 좋겠다. 지침에 따라 이렇게 하는 거야. 오, 우리가 해냈어. 이 2층에 계단이 있어. 친구들, 우린 역시 최고의 건축가야. 우와, 무언가 있어. 노란색 가방을 열어볼게. 초록색은 내 거, 파란색, 빨간색. 오, 큰 물감통이야. 노란색 병이야. 나에게도 롤러가 있어. 그리고 브러쉬. 자, 솜털 같아. 시작해볼까? 여기 초록색으로 칠하고. 와, 이거 좀 봐. 스마일이야. 이제 진지해질 거야. 우와, 모두 노란색이 되었어. 내가 좋아하는 색이야. 여기 양동이를 보고. 자, 조금만 있으면 거의 끝나가. 자, 더러워지지 않게 장갑을 이렇게 껴고 붓으로 그려보자. 우와, 방 전체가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 되었어. 자, 롤러로. 안녕. 이제 모두 초록색이 되었어. 우와, 안녕. 우린 잘했어. 우와, 이제 조금 더 방을 꾸며볼까? 그래, 나에겐 무엇이 있지? 자, 여기 무엇이 있을까? 우와, 귀여운 꽃들이야. 모두 골라서 그걸 벽에 던져봐. 정말 예뻐졌지? 그렇다면 다음은 베개. 이거 없이는 아무데도 갈 수 없지. 난 부드러운 이제 침대가 생겼어. 여기 미스터 오리도. 엿보지 말라고. 너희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우와, 브리트니가 방을 꾸몄어. 나도 방해하지 마. 여기 나의 상자가 있어. 어디 볼까? 자, 빛나는 리본이야. 아주 필요한 거야. 훌륭한 패턴이 나왔어. 이제 구름을 만들어줄게. 이제 아주 푹신푹신해. 이제 유일하게 필요한 것은 페인트야. 자, 칠해줄게.
준비됐어. 빛을 꾸며주면 우와, 정말 구름 속에 있는 것 같아. 이제 부족한 건 침대만 있으면 돼. 오, 안녕, 하기와기야. 사진을 찍을 시간이야. 뭐? 방을 장식했어? 뭐가 굉장히 많아. 자, 나에겐 무엇이 있을까? 오, 시계야. 정말 예쁜걸? 그러면 다른 건 어때? 이건? 아니면 입술? 이게 괜찮겠다. 이제 속눈썹도 있어. 예뻐. 그 다음 의자가 가방이 되고 이보다 편한 건 없지. 친구와 함께 휴식을 취해보자. 상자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 오, 양탄자 같아. 아, 이건 식물 양탄자야. 자, 벽을 장식해줄게. 그리고 꽃이 방에 아주 멋질 거야. 이건 뭐지? 오, 너무 힘들어. 풍선 의자가 준비되었어. 동굴과 포옹에서 낮잠을 잘 수 있어. 이제 봉제 인형까지 안녕. 너희 굉장히 귀엽구나. 우리 함께 인사해볼까? 너무 귀여워. 미스터 거북이야, 너무 귀여워. 여기에 있다니 너무 좋아. 나 무언가 생각해낸 게 있어. 준비되었니? 그렇다면 바닥으로 페달을 밟고 가게 해줄게. 자, 이거 좀 보라고. 너 이제 갈 준비됐니? 이제 반대로. 안녕, 새야. 여기 사과 좀 봐. 사과라고 말해봐. 사과? 안 해? 그렇다면 나비는? 나비? 어라, 말을 안 하는 거야? 뭐, 괜찮아. 안녕, 물고기야. 어항 속은 어때? 여기 아쿠아리움이 더 마음에 들 거야. 그렇지? 너 어디 숨은 거야? 아, 여기 있구나. 안녕, 병아리들아. 정말 사랑스러워. 너희가 너무 좋아. 어쩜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니? 와, 나와 함께 놀아보자. 너무 사랑스러워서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세상에서 가장 멋진 생물이야.
Nice.
너무 귀여워.
자, 여기 번호를 누르고. 안녕하세요. 제 주문은요? 굉장해요. 조금만 기다려볼까? 오, 벌써 왔어. 안녕하세요. 여기로 들어와 주세요. 감사해요. 여기 내 냉장고가 왔어.
What?
완벽해 보이는데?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 내가 좋아하는 사탕들이 엄청 많아. 우와, 너에게 색이 어울리니? 뭐? 뭐 알겠어. 너에게 줄게. 고마워. 이제 키캣을 고를 거야. 맛있겠다. 오케이.
Hey!
빨간색은 너의 색이지. 그래. 자, 맛있게 먹어. 다 빼앗겨버렸어. 이제 스키틀즈가 남았네. 아무도 보고 있지 않을 때? 이제 괜찮겠지? 티나, 뭐 알겠어. 가져가. 하지만 하나만 주면 안 될까? 알겠어. 다 빼앗겨버렸네. 어? 하나가 남았네. 그래, 이거라도 먹어야지. 그래, 이 맛이야. 너무 맛있어. 최고야. 역시 키캣이야. 너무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사탕들이야. 스키틀즈, 여기로 오렴. 최고야. 에이, 알겠어. 이거라도 먹자. 자, 이렇게. 내가 이겨줄 거야.
What?
오, 안 돼. 배터리가 다 되었어. 어떡하지? 오, 그래. 상자가 있었지. 여기는 무엇이 있을까? 화면이야.
Oh.
좋아. 줄리, 나와 함께 놀지 않을래? 그래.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내 방으로 와. 여기 조이스틱을 너에게 줄게. 이건 내 거야. 해보자. 우와, 너무 멋진걸?
Could you please?
나도 하고 싶어. 하지만 조이스틱은 2개밖에 없어. 그래? 뭐 어쩔 수 없지.
Oh.
나에게도 박스가 있지. 여기도 스크린과 그리고 댄스 매트가 있어. 티나, 이거 좀 봐. 멋지지? 그렇다면 펴서 한번 놀아볼까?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자, 아바타를 따라 반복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우와, 우리 댄스가 멋진걸? 너무 즐거워. 그들은 너무 즐거운 것 같아. 너희와 함께해도 될까? 바꿔볼까? 제발. 뭐, 그래. 우리도 좋아. 너무 춤추고 싶었어. 자, 불을 붙여 줄리. 가보자. 티나, 너 아주 굉장하구나. 모두 승리했어. 자, 이렇게. 굉장해. 너와 난 춤을 위해 태어났나 봐.
드디어 왔네. 어서 문을 열어야 돼. 중요한 거라고. 어서 들어오세요. 기다리다가 지쳤어요. 안녕하세요. 주문한 거 배달이에요. 좋아요. 여기 결제. 좋은 하루 되세요. 이건 또 뭐야? 이 더러운 박스를 왜 여기까지 끌고 와? 평범한 박스가 아니야. 수리에 필요한 용품이 들어있다고. 이걸로 내 침대를 제대로 한번 바꿔보겠어. 뭐 하는 거야, 케이트? 괜찮아? 어, 괜찮아. 나무 판자가 빠져버렸네. 박스도 튼튼하지가 않고. 박스가 문제가 아니라 네가 문제인 것 같아. 난 괜찮아.
Awesome!
다 멀쩡하다고. 어디 한번 시작해볼까? 조금만 기다리면 침대를 리모델링 할 수 있어. 하나의 작품이 될 거야. 먼저 밑받침부터 만들어야 돼. 아주 튼튼하게. 나쁘지 않은데? 내가 말했잖아.
Awesome!
그래, 나도 내 침대를 좀 손봐야겠어. 좋은 생각이야. 지금 가요. 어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에 놓으면 되죠?
Okay.
뭐야? 새 침대를 사버린 거야? 이건 반칙이지. 그게 왜? 내 돈인데 쓰고 싶은 대로 쓰는 거지. 완성. 이 아늑한 장소 좀 봐. 이게 다가 아니야. 조금 꾸며줘 볼까? 커튼 마음에 들지? 여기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아, 맞다. 조명을 깜빡할 뻔했네. 아주 중요하지. 이러니까 좋은데? 입 좀 닫아, 케이트. 팔이 들어가겠네. 내 침대 아주 짱이지? 내 침대도 더 예쁘게 꾸며야 돼. 좋은 생각 없을까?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아. 좋은 아이디어가 분명히 있을 거야. 생각났어. 잠시만. 이 커튼이 필요해. 이것도 딱이겠다. 좋아. 이제 내 침대를 꾸며서 진짜로 아늑한 자리로 만들 수 있겠어.
무슨 생각이야, 케이트?
Bingo!
네 알 바 아니야. 방해하지 마. 이걸 고정하는 게 필요해. 호치키스가 딱이겠지? 어디 한번 해볼까? 된다. 아싸, 침대가 가면 갈수록 화려해지고 있어. 정말 예전보단 훨씬 낫다. 거의 다 끝났어. 아무도 이 작품을 뛰어넘을 순 없을 거야. 진정해, 케이트. 너무 흥분한 것 같아. 아니야, 걱정 마. 나무 판자를 부순 건 해먹을 만들기 위해서야. 근사하지 않아? 이런 해먹이 뭐가 좋다고. 별거 없구만. 더 근사한 걸 만들겠어. 지켜봐 줄게. 어서 케이트에게 내 창의력을 보여줘야 해. 자기가 그렇게 잘난 줄 아나 봐. 그래, 주문 하나를 해야겠어. 벌써 왔네. 지금 가요. 어디 가? 배달이다. 아싸, 어서 들어와요. 여기에다가 놓고 박스를 뜯죠. 당신의 새로운 음악 스피커. 정말 좋네요. 디스코볼도 멋져요. 다 했으니 전 이만 가볼게요. 친구들을 불러서 파티를 해봐야지. 안녕 얘들아. 여기 앉아. 케이트, 미안한데 넌 초대되지 않았어. 어쩌라고. 음악과 조명을 틀어서 신나게 놀아보자. 그래, 어서 켜봐. 정말 신난다.
Bingo!
난 훨씬 더 재밌는 파티를 하겠어. 너희들 거는 비교도 안 될걸. 내 장난감들 다 어디 갔지? 상을 차려야겠어. 이제 좋네. 어서 앉으렴. 티타임을 가져보자. 역시 너희들이 진정한 친구지. 차 마실래? 자, 여기. 케이트가 자기만의 파티를 열었는데 고막이 터질 것 같아. 너무 시끄러워. 괜찮아. 이걸 멈출 방법이 있지? 어서 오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들어오세요. 왜 부른 거죠? 이리로 오세요. 저 사람들이 질서를 안 지킨다고요. 보아하니 누군가 시끄러운 불법 파티를 열었군요.
Hey!
애들아, 걱정 마. 내가 해결할게. 돈 필요하지 않으세요? 그 제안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이번 일은 눈 감아주죠. 이걸로 날 방해할 수 있다고 생각했니, 케이트? 뭐야? 미안하지만 난 이만 가봐야 돼서. 좋은 생각이 있어. 저 파티를 뛰어넘는 아주 근사한 걸 만들겠어. 친구들, 할 일이 있어. 시드랑 가위를 가져왔어. 이걸로 디스코볼을 만드는 거야. 봐, 나쁘지 않게 되잖아.
이렇게 CD를 가위로 잘라주면 돼. 이 반사되는 색상 좀 봐. 정말 멋지지 않아? 이걸로 디스코볼을 만들면 완벽하겠어. 이제 지구본이 있어야 돼. 둥근 모양이 필요하거든. 잘라놓은 CD를 여기에 붙이면 끝. 짜잔! 디스코볼 완성! 정말 화려하다. 가운데에 걸고 벽은 남은 CD로 장식해야겠어. 빛이 반사되어 이 공간을 예쁘게 해줄 거야. 파티에 시끌벅적한 음악에 빠지면 안 되겠지. 핸드폰이랑 스피커가 있어. 우와, 근처에 신나는 파티가 열렸다. 훨씬 더 재밌겠는데? 나도 참석할래. 왜 이렇게 심심하지? 새로운 핸드폰이 없어서야. 그래도 시간을 때울 방법이 있지. 조명을 만들어 볼까? 박스에 전구가 많이 있겠지? 역시 그렇군. 다 멀쩡한지 봐보자. 좋아, 모두가 새 거야. 이제 이걸 다 연결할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박스는 더 이상 필요 없지만 선은 필요하겠어. 어디서 구할지도 알겠다. 안 걸리면 돼. 가위가 어디 있지? 어서 필요한 만큼의 선을 잘라야 돼. 됐어. 어서 내 침대로 가야 돼. 이제 예쁜 조명을 만들 수 있어. 장담하는데 정말 화려할 거야. 어디 한번 해볼까? 완성. 이제 걸어보자. 역시 기대한 것처럼 예쁘다. 케이트한테 저런 조명 어디서 났지? 괜찮아. 나도 뒤처지진 않아. 어서 들어오세요. 주문하신 거 가지고 왔어요. 조명 중 가장 아름다운 걸로 준비했어요. 지금 당장 걸어줄 테니 한번 봐보세요. 우와, 내 거보다 훨씬 더 예쁜데? 이제 콘센트만 꽂으면 돼요. 완성! 어떤가요? 고마워요. 딱 원했던 거예요. 그렇다면 다행이고요. 이제 좀 쉬어야겠다. 칵테일 한 잔 마시면서 침대에 누워 있어야지. 안 돼! 넘어진다. 이것만은 안 돼. 칵테일을 조명에다 부어버렸어. 침대가 타고 있어. 도와줘. 불이야. 뭘 보고만 있어. 어서 뭐라도 좀 해봐. 좋은 생각이 있어. 소화기를 쓰는 거야. 걱정 마. 내가 이 불을 꺼주겠어. 다 됐다. 우린 안전해. 고마워. 넌 나의 생명의 은인이야. 별 말씀을.
나에게 줘. 지금 지금. 10개.
Hello.
좋은 아침이에요. 감사합니다. 뭐 내 거야. 침대를 조금 고쳐야겠어. 그녀는 무슨 생각인 거지?
Let's go.
장갑을 끼고 일하러 가야지. 이걸 위해 내가 알려줄게. 어라, 들고 있을 수가 없어. 조심해. 괜찮아. 아무도 해가 되지 않을 거야. 계속하자. 너 괜찮아? 응, 괜찮아. 내가 아주 중요한 디테일을 발견했어. 여기다가 놓을 거야. 하나 더. 됐어. 정리했어. 이제 드릴로. 이런, 나 떨어지고 있어. 조심하라고 했지. 걱정할 거 없어. 내가 쓰레기를 치우고 있으니까. 그리고 뭘 해야 하지? 침대를 세우자. 쉬워. 그냥 막대를 잘 고정하면 돼. 됐다. 나야. 완벽해. 완벽해. 이럴 수가. 나도 저렇게 하고 싶어. 쉽게 감당할 수 있을 거야. 왔어. 들어오세요. 여기 돈 있어요. 여기 들어갈게요. 감사합니다. 이게 뭐지? 휴, 너무 힘드네. 어떻게 이러지? 말도 안 돼. 너무 멋져. 놀랄 거 없어. 난 최고의 침대를 가질 거거든.
Cool.
이제 꽃꽂이도 하고. 우린 최고야. 베개도 준비되어 있어.
Awesome!
좋았어. 마지막 작업을 추가해보자. 우와, 맞아요. 질투하지 마. 난 최고의 침대가 있어.
Wow.
너무 딱딱한 것 같아. 너무 멋져. 그녀는 왜 날 쳐다보는 거지? 뭐 괜찮아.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지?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있어. 커튼. 이제 확실히 아름다워질 거야. 아, 만약 이걸 더 한다면? 한 번에. 이제 붙이기만 하면 돼. 아마 스테이플러가 도움이 될 거야. 좋았어.
Mm. One more. Let's go.
이제 커튼을 붙일 거야. 됐어. 난 해냈어. 왜 버리는 거야? 맙소사. 중요한 건 단단히 묶는 거야. 다른 방법도 있어. 난 예쁜 해먹이 생겼어. 이걸로 쉴 수 있어. 너무 편해. 이걸 직접 만든 거야? 응, 부러워하지 마.
Oh, yeah.
너무 심심해. 좋은 생각이 있는걸?
해막은 아직 필요 없지만 이 협탁과 천으로 테이블을 만들 거야. 이제 조명을 추가해주자. 차 세트가 있고 귀여운 머그컵이야. 자, 다과회에 온 걸 환영해.
Oh my.
유치원생이야? 다과회라니. 더 좋은 생각이 있어. 음악을 듣고 싶거든? 날 무조건 부러워할 거야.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이쪽에 놓아주세요. 오늘 파티에 가나요? 조명이 없는 파티가 말이 될까요?
Cool.
감사해요. 아주 훌륭해요. 여기 돈이 있어요? 감사해요. 이제 친구를 초대할 거야. 친구들 없는 파티는 어떻게 할까? 얘들아, 오랜만이야. 놀러가자. 멋진 일이 펼쳐질 거야. 무슨 일이지?
What?
안 들어가? 그다지 원하지 않아. 너무 시끄러워. 불가능해, 내 귀. 음악을 좀 꺼. 이제 내가 전화를 해야겠어. 음악이 너무 커. 제가 기다릴게요. 이렇게 빨리? 안녕하세요. 여기로 오세요.
All right,
지금 알아낼 테니 걱정 마세요. 여기 있죠? 네. 전문적으로 일을 할 거예요. 얘들아, 너희 너무 시끄러워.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이걸 드릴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훌륭한 분들과 거래하게 되어 영광이에요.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은 매우 즐거운 날이야. 춤추고 즐기고 싶어. 맞지? 난 갈 시간이야. 안녕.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야 하지? 여기 또다시. 됐어. 나도 즐거울 수 있어. 너보다 나의 파티가 더 즐거울 거야. 이제 필요한 건 지구본뿐이야. 디스크를 챙겨서 좋아. 충분해. 이제 조금 잘라야 해. 사각형을 잘라서 베이지 않게 조심하고. 자, 됐어. 이제 난 많은 사각형이 생겼어. 이걸 지구본에 붙일 거야. 됐다. 이제 돌리자. 이걸 여기에 걸고. 와, 완벽해 보여. 나머지 디스크로 벽을 장식할 거야. 난 너무 훌륭해. 난 스피커가 있지만 독창성이 있어. 모두가 듣도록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틀어줘야지. 뭐 어때? 마음에 들어? 이게 뭐야? 멋진 파티인걸? 우린 나가야 해. 안녕. 너에게 가도 돼? 당연하지. 가입해. 이것은 티파티야. 너무 멋져. 어떻게 가능한 거지? 빛이 조금 필요한걸? 책이 너무 흥미로워. 이게 뭐지? 표시등이 깜빡이잖아. 꺼진 것 같아. 에이, 작동하라고. 어떡하지?
어우, 너 램프 상자가 있었네? 너무 많아. 맞아. 다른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지. 바닥에 전구를 모두 깔고 상자는 필요 없어. 자, 너도 필요해. 더 정확히는 너의 전선이. 됐다. 이제 램프를 부착해야 해. 해냈어. 난 대단해. 쟨 또 뭐 하는 거지? 이제 침대 둘레에 이걸 걸자.
What?
이게 뭐지? 만세, 너무 예뻐. 너무 빛나. 난 이제 내 책을 읽을 수 있겠어. 이건 나야. 이럴 수가. 너가 한다면 나도 할 거야. 어서 배달이 필요해요. 안녕하세요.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침대에 빛을 설치할 거예요. 문제 없어요. 필요한 건 다 가져왔죠. 가장 빛나는 침대를 얻게 될 거예요. 이걸 걸고 켜볼게요. 너무 아름다워요. 여기 돈이에요. 감사합니다. 오, 안 돼. 이렇게 끔찍할 수가. 내 침대. 어떻게 해야 하지? 너무 무서워. 어서 불을 꺼야 해. 내가 지금 도와줄게. 됐어. 난 해냈어. 나에게 와. 또 뭐 해야 하지? 여기 너무 귀엽다. 인형이 너무 예뻐. 세계에서? 당연하지. 여기는 초등학교예요. 저희는 전학 왔네요. 근데 너무 별로야. 바퀴벌레가 모두 망쳐놨어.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아, 이건 좀 봐. 바퀴벌레가 침대에서 기어다녀. 뭘 해야 할지 알겠어.
What?
나는 헌 침대를 버리고 새로운 침대를 주문할 거야. 난 이런 방에서 살 거라고. 내가 멋진 새로운 방을 만들겠어, 웬즈데이. 봐. 예뻐. 지금 장님이 될 거야. 화려한 방을 좀 나에게서 멀리 둬. 난 이렇게 만들 거야. 너무 우물해. 우중충해 보여. 세련돼 보이잖아. 나는 멋진 것들을 살 거야. 오, 누군가 벨을 누르고 있어. 지금 가요. 들어오세요. 오, 이건 내 선반이야. 안녕하세요. 여기로 오세요. 너무 기뻐. 정말 아름다운 흰색이야. 그리고 수납 공간도 넓어. 엘레강스한 침대가 완성되었어요. 장난감도 놓여 있고요. 이 상자는 통과할 수 없겠어. 마무리하고 물고기를 넣고 초상화를 걸어야 해.
모두 완벽해요. 베개도 있고요. 완벽해요. 최고예요. 감사해요. 안녕히 가세요. 정말 전문가세요. 이제 정말 아름다운 방이 되었어. 너무 행복해. 이제 그만해. 난 예쁘고 좋은 세상으로 왔단 말이야. 난 청테이프를 사용할 거야. 모두 스스로 말이야. 쟤는 뭐 하고 있는 걸까? 영역을 좀 표시해야겠어. 이게 뭐야? 내 영역에 들어오지 마. 싱과 상자를 가져와. 어서 빨리, 할 일이 많아. 자, 드디어. 가려. 이래서 뭐 어떻게 할까? 좋아, 검정색 칠판이야. 일단 여기 놔둘 거지만 필요할 거야. 싱, 여기 들어가서 드릴을 가져와. 어서. 자, 내가 모두 해낼 거야. 나사와 그리고 하나 더. 자, 끝이야. 난 정말 진정한 전문가야. 침대가 완성되었어. 고마워. 이제 건설용 스테이플러를 줘. 이제 침대 위에 캐노피를 만들 거야. 이건 조금 몇 분 정도 걸릴 거야. 난 이렇게 장식할 거란 말이야. 싱. 자, 이리 와. 뭐 하는 거야? 갇혔어? 우린 널 거기에서 꺼내야 해. 좋아, 내가 직접 할게. 합성 winterizer를 가지고 내 기지에 우울한 벽을 붙일 거야. 그리고 이렇게. 부드러운 벽이네. 마지막 조각이야. 하지만 무언가 빠진 게 분명해. 싱, 너 생각해낸 거 있어? 맞아. 스프레이 캔이 필요해. 오, 좋아. 예쁠 거야. 벽 칠하는 걸 좀 도와줘. 모든 걸 검은색으로 만들 거야. 자, 이렇게 멋지게 회색 구름이 완성될 거야. 너무 보기 무서워. 작은 장식과 예쁜 검은 물건, 그리고 지구본이야. 여기 우울한 그네를 걸 거야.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난 천재라서 너무 행복해.